전원이 구조됐다고.
현재 구조자는 368명입니다.
구조자가 160명으로 확인됐다고.
아직 구조되지 않은 탑승객들도 다행히 구명조끼를 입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. 해군과 민간어초도 구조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구조 인원은 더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.
한 명도 안 죽었다며. 학생들 다 대피시켰다며. 실종자 290명 왜 나와?
정부의 안이한 대처가 비난을 사고 있습니다.
우리가 뭐가 그렇게 무서워서 몇백 명이나 몇천 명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막고 있냐고요. 이 인원으로 애들을 좀 구해주지.
시민 여러분 도와주세요. 저희들 애들 죽었는데 우리도 또 죽어야 합니다. 시민 여러분 도와주세요.
내 주여 들으소 제 기도 들어주시옵길. 젊지만 겁먹어 지쳐가 청춘을 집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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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게 아들 주셨다면 여기 청년 같은 아들 여름 지나 세월인 화살처럼 흘러가 나도 늙어 사라진다. 평화로 환희로 살아갈 아직 어린 청년 주시고 빼앗나 그를 좀 놔줘요. 나 죽어 날 죽여 청년을 집으로 집으로 집으로.